그 뭐 변신 시간이 길진 않구만. 에? 그럼 이제 우리 차례인가? 아따, 이 뒤로 잘 걷네. 이? <laughs> 이미? 뭐여 임마! 잡아와!
와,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, 씨. 아, 아휴. 응? 그래, 약 먹고 다시 변신을 하면 돼, 씨. 아, 나머지 약을 집에 놓고 왔네, 씨. 응? 아, 아, 겨우 살았다, 씨.
응, 안 다쳤니?
네. 아, 아, 거의 다 잡았었는데, 아, 변신이 풀리는 바람에, 씨.
응, 안 다쳤으면 됐다. 이 근데 이 최강호는 어디 있니?
아, 같이 있었는데, 아, 잘 모르겠어요.
음,
아, 짜장면 형아는요?
음, 일단 의사 선생님에게 데려가서 이 수술에 들어갔단다.
아, 진짜 별일 없어야 될 텐데.
그게 이 수술을 해봐야지 알 것 같다고 하더구나.
진짜 이 나쁜 놈들, 씨.
괜히 나 때문에 이 다 내 잘못이다. 여튼 난 아직 그놈들이 이 근처에 있는지 이 더 조사를 해봐야겠다.
네, 알겠습니다.
음.
꼬마야,
어, 선생님, 그 짜장면 형아는요? 그 수술은 잘 된 거예요?
그게 조금 안 좋아.
네? 아, 안 좋다니요?
총을 맞은 부위가 조금 위험해서 총알은 제거했는데 잘못하면 못 깨어날 수도 있어.
네? 아니, 그래, 그래도 그 사, 살 수는 있는 거죠.
음, 미안해.
아, 아, 짜장면 형아, 씨. 내가 빨리 잡았더라면, 아, 조금만 더 빨리 잡았더라면, 씨.
나도 미안해. 약 업그레이드를 조금만 빨리 했었어도.
선생님, 그, 제발 짜장면 형아 좀 살려주세요. 네?
최선을 다해볼게.
네, 여보세요?
응, 꼬마야.
그 짜장면 형아는요?
아직 의식이 없어. 너무 걱정하지 말고 기다려. 혹시라도 의식이 돌아오면 내가 바로 연락해줄게.
네, 알겠습니다. 아, 형아, 형아,
우리 형 못 깨어나면 어떡하냐고. 진짜 못 깨어나면 어떡하냐고. 형한테 잘해준 것도 없는데 우리 형 잘못되면 진짜 어떡하냐고. 미안해서 어떡하냐고.
형아, 짜장면 형아, 분명히 깨어날 거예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울지 마요, 형아. 형아,
씨, 진짜 경찰들은 그놈들 안 잡고 뭐하냐고.
형아 어디 가요?
그놈들 내가 잡을 거라고. 씨.
네? 아이씨. 아, 형아!
아, 비키라고.
아, 형아, 그러지 마요.
내가 내 손으로 잡을 거라고.
형아, 만약에 그러다가 형아까지 잘못되면 짜장면 형아가 깨어났을 때 진짜 얼마나 속상하겠어요. 형아, 금방 잡을 수 있을 테니까 형아는 그냥 짜장면 형아 옆에 있어 주세요. 그래야 짜장면 형아도 힘내서 빨리 일어나죠.
아, 진짜 씨.
형아.
알겠다고.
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딩굴.